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부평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부평시장 인근에 위치한 일반 상업지역이고요. 가장 가까운 전철역은 부평시장역으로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칠 호선 굴포천역까지 차량 오 분 정도 소요되고요. 이곳에는 롯데마트도 입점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인근 부평시장도 인접해 있어 편리한 생활권을 보여주고 있고요. 부평보건소와 인천 나누리병원 도보로 이용 가능한 거리에 있습니다. 동네 곳곳에는 공원이 조성되어 있어 쾌적하게 생활 가능하시고요. 초, 중, 고등학교까지 위치해 있어 학군 입지 또한 우수한 지역입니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곳은 부평 깡시장 건너편 위치입니다. 네, 반대편에는 부평 깡시장 모습 보이고요. 오른편으로 오 분 정도 이용하시면 부평시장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공영주차장을 지나서 한쪽 골목만 들어가면 오늘 우리의 매물 만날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굉장히 풍부한 편입니다. 생활하시기 굉장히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고요. 어, 오늘 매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쪽 골목으로 이동해 왔고요. 어, 지금 사 미터 통과도로와 접해 있는 오늘 매물 건물 외관 모습입니다. 건물은 출입문 기준 남향을 바라보고 있고요. 주차는 공부상 여섯 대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천일 년식 건물이고요. 총 열여섯 가구로 이루어진 다세대 주택입니다. 오늘 매물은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해 있고요. 매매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나왔습니다. 전용면적 삼십육 점 육 제곱미터, 방 두 개, 욕실 하나, 투룸 구조로 나와 있고요. 내부는 모두 깨끗하게 수리가 완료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앞에 보이시면 현관문은 교체는 안 됐고요. 전자도어락은 지금 새로 시공이 되어진 모습입니다. 바로 옆면으로는 네, 양문형 신발장, 양문형 신발장 위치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화장실입니다. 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깨끗하게 모두 수리가 되어진 모습입니다. 환풍기까지 정상적으로 작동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실 수 있고요. 마주보고 있는 방이 안방입니다. 바닥은 마루 모양의 장판입니다. 엘이디 전구, 전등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창이 넓게 빠져있는 창인데요. 북향입니다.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요. 동간거리가 조금 가까이 붙어 있어서 지금 밖을 보실 수 없는 구조입니다. 일조량 좀 아쉽고요. 다만 반대편에 지금 거주하시는 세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문을 열어놓고 생활하셔도 사생활 보호나 뭐 그런 문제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게 빠져있는 안방 구조 보셨고요.
바로 옆에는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도 안방 못지않게 크게 빠져있는 구조입니다. 널찍한 구조고요. 베란다와 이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베란다 기준 동향입니다. 동향. 베란다와 이어져 있는 모습 있으시고요. 베란다에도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일조는 조금 들어오는 편이긴 하지만 채광이 우수하진 않습니다. 우수한 편은 아니시고요. 보일러는 이천십칠 년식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빨래 건조대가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안방 못지않은 크기의 작은 방 보셨고요. 부엌의 모습입니다. 역시 동향을 바라보고 있고 환기창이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에는 용이하실 것 같고요. 대형 싱크볼 설치되어 있는 모습, 삼 구 쿡탑과 주방 후드 설치되어 있는 모습, 상부장, 하부장 모두 다 교체가 됐습니다. 깨끗하게 수리가 완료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엘이디 조명까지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매물 최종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용면적 삼십육 점 육 제곱미터로 방 두 개, 욕실 하나, 투룸 구조의 다세대 주택이고요. 이천일 년식 건물로 오 층 중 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내부는 모두 깨끗하게 수리가 완료되어 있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문의사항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주택상점이었습니다.